교재 81페이지입니다. 이 땅 위에서 온갖 종류의 쾌락을 다 추구해본 전도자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지적 허영, 부귀 추구, 육체적 즐거움, 풍류 등 세상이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다 추구해 보았으나 결론은 하나같이 헛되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무엇보다 죽음이라는 인간 실존의 절대적 한계 상황 앞에서 전도자의 허무주의는 극에 달합니다. 죽음으로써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이 끝나버린다면 도대체 이 짧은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고 굳이 선악을 가리며 힘겹게 살아갈 필요가 무엇이냐고 반문합니다. 결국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극단적인 허무주의 이후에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전도서는 솔로몬이 쓴 책입니다. 솔로몬이라고 하면 인생을 살아가다가 인생이 누릴 수 있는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지혜를 다 가졌던 가장 위대하고 가장 많은 것을 누렸던 그런 왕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서는 또 하나 유대인들에게는 40세 이하는 절대 읽지 못하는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짐작하셨겠지만 헛되다, 인생이 헛되다, 이것저것 추구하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참 젊을 때 무언가 계획을 세우고 추진해야 될 젊은이들이 이 책을 깊이 읽지 못하고 피상적으로 읽으면 아, 인생이 무상하구나, 뭐 추구해야 될 이유가 없구나 하고는 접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인생의 40세 이상 인생의 의미를 알고 원숙한 인생의 의미를 깨달으려고 마음에 그리고 상황의 자세가 된 자들에게만 읽히던 책이 전도서입니다. 전도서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헛되다, 다 헛되다, 이런 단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첫 번째 교훈도 해 아래 인생이 추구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헛된 것을 분명히 알아야 헛되지 않은 것을 추구할 수 있겠죠. 해 아래 인생이 추구하는 모든 것이 다 헛된 일이다. 이게 오늘 본문의 교훈이고 전도서의 교훈입니다. 자, 그럼 왜 헛된가? 오늘 2장에는 헛된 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11절 그리고 12절부터 23절 이렇게 됩니다. 앞부분의 1절부터 11절은 모든 육체적인 추구하는 게 다 헛되다. 그리고 12절부터는 정신적으로 추구하는 것도 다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한번 찾아볼까요? 2장 4절 한번 보십시오.
육체적인 것, 그죠? 물질적인 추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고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안에 과목을 심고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고 7절에 노비들을 사고 <clears throat> 종들을 낳고 모든 자들도 보다 내가 더 많은 소유를 가졌고 은도 많고 금도 많고 모든 것을 내가 더 많이 두고 처첩도 더 많이 두었다. 그래서 9절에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다. 내가 육체적으로 누구보다 더 많은 것을 누렸다 하는 것이요. 그런데 결론이 뭡니까? 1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내가 과수원을 여러 개 더 만들고 금은을 더 많이 수집하고 종들도 더 많이 두고 처첩들을 더 많이 두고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해서 다른 어떤 사람보다 더 많은 걸 누렸는데 다 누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헛되더라. 그러면 이런 현실적으로 물질적으로 보이는 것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 어떠냐? 자, 12절 이하에 보면, 자, 예를 들어 13절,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나다. 맞는 말이지요. 빛이 어둠보다 뛰어난 것과 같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닌다. 그래서 나는 지혜를 추구한다. 그런데 16절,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내가 아무리 지혜를 추구해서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참 지혜롭다. 저 사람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누가 있나? 저 사람만큼 인생의 의미를 깨달은 사람이 누가 있나 하고 잠시 잠깐 칭찬받는 것 같았는데 방금 읽은 16절에 영원토록 기억이 안 되더라. 사람 좀 지나면 다 잊어버리더라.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가 기억하는 사람도 없더라. 그러면 굳이 지혜롭게 살 이유가 뭐가 있나? 사람들이 어차피 다 잊어버릴 텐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육체적으로 많은 것을 누리고 은금을 모으고 보화를 모으고 처첩들을 두고 그것도 생각해 보니까 헛되고, 좀 더 지혜로워지려고 노력하고 이름을 내고 명성을 내는 것도 헛되고, 도대체 그러면 인생의 의미가 어디 있느냐? 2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아멘. 아무것도 헛되지 않은 게 없더라. 이게 중간 결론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죠. 모든 것이 헛되다. 육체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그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두 번째는 왜 헛된 것일까? 이걸 우리가 알아야 헛되지 않은 걸 추구할 거 아닙니까? 왜 헛된 것일까? 왜 솔로몬은 그 모든 것을 헛되다고 할까? 자, 어제 읽은 1장 한번 보겠습니다. 7절, 8절. 그 대답이 이미 솔로몬에게 나와 있습니다. 1장 7절, 8절 읽습니다. 시작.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아멘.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지만 바다를 채우지 못한다. 8절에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는다. 쉽게 말하면 사람 욕심은 무한하고 충족시킬 수 있는 건 유한하다. 아무리 강물을 모아도 바닷물보다 못하고, 아무리 좋은 걸 들어도 더 좋은 걸 듣고 싶고, 아무리 좋은 걸 봐도 더 좋은 걸 보고 싶은 게 사람이더라. 무한한 욕심에 비해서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건 유한할 수밖에 없더라. 아무리 은금을 많이 모아도 더 많이 못 모아서 마음이 불편하고, 아무리 처첩들을 많이 두어도 다른 사람 가진 것에 대한 시기심이 없어지지 않더라. 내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자꾸 지혜로운 것 나이 들면 잊어버리고 내가 모르는 영역에 더 많이 아는 사람들도 있더라. 상대적 박탈감이 없어질 줄 알았는데 더 심해지더라. 그리고 아까 교재에서 이야기한 대로 그러다가 결국 죽더라. 결국 이렇게 해도 죽을 인생에 내가 명성을 아무리 쌓아도 사람들 잊어버리고 아무리 많은 걸 모아도 그것 가지고 평생 영원히 내가 누릴 수 없는데 그럼 결국 다 헛된 것 아니냐. 솔로몬이 인생을 살면서 그 많은 걸 누렸는데 헛되더라. 헛되더라. 이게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여기까지가 참 진리입니다. 우리는 좀 더 많이, 좀 더 많이 이런 거 추구하는데 좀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한가요? 잠시 잠깐 행복하다가 더 많은 것, 더 큰 것, 그렇게 누리고 싶은 게 우리 마음입니다. 이만하면 됐다 하고 평생 자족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솔로몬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예를 들면서 인생이 헛되다, 어차피 상대적 박탈감은 없어지지 않는다. 죽음으로 끝난다. 이 말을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이게 전도서 12장까지 넘어가면서 계속 되는데 그 말을 하는 근본적인 의도가 뭘까? 오늘 본문에 중요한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서 나옴을 기억하게 하소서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서 나온다 하는 걸 기억하는 것. 오늘 본문은 모든 것이 헛되다. 육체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헛된 이유는 결국 우리의 욕심이 무한하고 유한하게 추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세 번째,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모든 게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구나. 자, 마지막 보겠습니다. 24절부터 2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그러고 보면 사람이 그냥 오늘 하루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자는 것, 그게 인생의 행복이더라. 그런데 그 먹고 마시며 자고 쉬는 이 모든 것도 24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 손에서 나오는 거더라. 내가 아무리 맛난 걸 가져와서 먹어도, 아무리 건강에 좋은 기가 막힌 맛을 가진 음료수를 먹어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 내 마음에 큰 걱정이 있으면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맛을 모르고, 좋은 걸 누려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걸 누리면 뭐합니까? 마음이 편해야지. 아무리 맛난 걸 먹어도 마음에 지금 도저히 걱정이 있어 입맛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깨달은 건 오늘 하루 먹고 자고 쉬고 내가 좋은 것 모아서 먹고 최고로 좋은 집에서 살고 최고로 좋은 걸 누려도 내가 하는 게 아니더라. 하나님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나에게 건강을 주시고 나에게 입맛을 주시고 잘 잘 수 있는 마음의 상태를 주시고 하나님 손에서 나오는 걸 잊어버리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더라. 이게 교훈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전도서의 교훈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감기 몸살 걸려서 몸이 조금이라도 안 좋고 이러면 아무 걸 먹어도 입맛이 없잖아요. 어제까지 그렇게 맛있는 걸 먹어도 오늘 갑자기 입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맛이 없고, 자려고 누워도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잠이 안 옵니다. 내가 마련하면, 내가 노력하면 내 인생이 행복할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먹고 쉬고 자는 것도 내가 내 마음대로 못합니다. 내 마음을 내가 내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솔로몬이 깨달은 게 이겁니다. 많은 거 필요 없다. 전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 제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오늘도 제가 아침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새벽 기도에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나에게 건강한 다리를 주셔서 나오는데 지장 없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정말 이 모든 작은 것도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구나. 그렇게 내가 살아가는 게 인생의 행복이다. 그러면 인생의 자세가 달라지겠지요. 그럼 하나님이 오늘도 이것을 주셨구나. 하나님이 이분을 만나게 하시는구나. 이분을 만나서 내가 어떤 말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오늘 내가 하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 모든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 있으면 내가 하나님을 조금만 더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더 큰 걸 주실 텐데. 그러니까 솔로몬의 관심은 많은 육체적인 걸 누리고 많은 정신적인 걸 누려서 내 명예가 쏟아지는 게, 높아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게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흐뭇해 하시면, 하나님 나를 보시고 기뻐하시면 상상하지 못한 큰 복을 받는데, 젊은이들이여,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이게 전도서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전도서 읽을 때 내내 기억하시고 크고 대단하고 값진 것 받았을 때만 감사하지 마시고, 오늘도 눈 뜨고 아침에 일어나고 이 자리에 나오고 돌아가서 쉴 수 있는 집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예배드릴 수 있는 교회가 있고 오늘 하루 해야 할 일이 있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난 것이다 생각하고 오늘 하루 이 세상 그 어떤 과거의 사람도 밟아보지 못한 새로운 오늘 하루 은혜와 감사함으로 하나님 손에서 이 모든 것이 났습니다 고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손에서 모든 것이 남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일상의 작은 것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는 이 고백이 평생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를 위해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자들을 위해 특별히 목요일 수학능력 평가를 준비하는 이 땅의 수험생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